지금부터 첫 번째 주제인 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와 금리상승 대응 영역에 대해 금융평가본부 김서연 책임연구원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이스 신용평가 금융평가본부 김서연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와 금리 상승에 대한 신용카드사의 대응 능력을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발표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직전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시기인 이천십구 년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가 카드사 수익성에 미쳤던 영향에 대해 분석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일 년 현재 상황과 이천십구 년과의 비교를 통해 과거의 사례가 현재에 동일하게 대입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일 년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에 따른 카드사 수익성 변동에 대해 시나리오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 결론 및 신용평가 모니터링 포인트를 제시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의 영향에 대하여 되짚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말 현재 기준 카드사와 감독당국 사이 가맹점 수수료율 재산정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적정원가를 기반으로 삼 년마다 가맹점 수수료율을 조정하도록 하는 신가맹점 수수료 체계가 도입된 이후로 카드사 가맹점 수수료율은 삼 년 주기로 지속 하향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천십이 년 이후 도래한 두 차례의 조정 시기인 이천십육, 이천십구 년 모두 수수료율이 하향된 바 있으며, 이외에도 우대 구간 신설 등을 통해 가맹점 수수료율에 대한 규제가 지속적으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코로나십구 확산 등으로 소규모 자영업자들의 영업 환경이 악화되고 있어 간접적인 지원 목적으로 신용카드 수수료율 인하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어 하방 압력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관련 규정에 따르면 카드사 가맹점 수수료는 적격 비용을 기반으로 산출됩니다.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가능 폭을 추정하기 위해서는 적격 비용의 산출이 필요하나 각 사업 부분별 원가가 공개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분석상 한계가 존재합니다. 다만 조달, 판매 및 관리 부분의 경우 부문별이 아닌 전사적인 운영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대손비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연체율의 경우 신용판매 및 비신판 자산이 동일한 방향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부문별 원가율을 측정할 수는 없으나 주로 비용, 주요 비용률의 시계열 추이를 통해 전반적인 추세를 분석할 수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신용카드사의 주요 비용률은 이천십구 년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이후 다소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확산이 본격화된 이천이십 년 이후 개선 추세가 뚜렷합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이후 일반관리비, 제휴사 수수료 지급 방식 조정 등 카드사의 자체적인 비용 감축 효과는 물론 이천이십 년 이후 유동성 확대에 따라 조달, 대손 비용이 감소했고 여행 숙박 등 주요 부가서비스 관련 이용액 및 지급 수수료 감소로 마케팅 비용 등이 줄어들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결론적으로 적격 비용을 구성하는 주요 비용 항목들이 개선되었다는 점에서 이천이십일 년 말 가맹점 수수료율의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를 대전제로 두고 이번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가 신용카드사의 수익성에 미칠 영향을 전망하기 위해서는 먼저 지난 이천십구 년 인하의 영향과 이에 대한 카드사의 대응을 살펴보는 것이 유용할 것입니다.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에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년 전업 신용카드 칠사 합산 가맹점 수수료 수익은 구 점 칠조 원으로 전년 구 점 오조 원 대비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카드사 신판 이용 실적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신용카드 산업은 대표적인 내수산업으로 특히 신용 및 체크카드 결제와 연동되는 신판 이용 실적의 경우 민간 소비 지출 추이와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가격의 하락을 거래량 증가가 상쇄하며 수수료율 인하에 따라 가장 즉각적이고 직접적인 실적 하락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던 가맹점 수수료 규모가 견조하게 유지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변동을 통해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효과를 분석해보면 이천십구 년 신용카드 칠사 합산 영업이익은 이조 원으로 전년 이 점 삼조 원 대비 감소했습니다. 앞서 논의한 바대로 신용판매 이용 실적 확대에 힘입어 수수료율 인하에도 불구하고 가맹점 수수료 수익은 소폭 증가했습니다. 또한 대출 및 할부금융자산 취급 확대로 관련 수익 규모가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모집 및 마케팅 비용, 대손 비용, 이자 비용 등 변동 비용이 증가하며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한 모습입니다. 다만 주요 변동 비용의 경우 총 규모는 증가했으나 비용률 측면에서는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십구 년 가맹점 수수료 인하가 당해 수익성에 미치는 효과는 카드 이용 실적 증가 및 주요 비용률 하락에 힘입어 예상 대비 낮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용률 절감의 경우 자체적인 노력 영향도 존재하지만 십구 년 하반기 이후 기준금리가 인하되고 확장적 재정정책으로 인해 시중 유동성이 풍부해지며 조달 및 대손 비용률이 금융업권 전반적으로 낮아진 점이 주요한 원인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성은 이천이십 년을 지나며 더욱 두드러집니다. 이천이십 년 카드사 합산 영업이익 규모는 이 점 육조 원으로 이천십팔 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먼저 민간 소비 확대에 따른 신용판매 이용 실적 증가 효과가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효과를 크게 상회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대출 및 할부금융자산 취급 확대로 관련 수익 규모가 확대되며 영업이익 규모가 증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카드 비용, 대손 비용 및 이자 비용이 이용 실적 증가에 연동하여 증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카드사의 영업이익 규모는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이후 이 년 만에 이전 수준을 상회하는 정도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십구 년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이후 신용카드사의 영업이익이 견조한 수준을, 견조한 수준을 유지한 원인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수수료율 인하가 가맹점 수수료 전, 전체 규모에 미치는 영향은 이용 실적 증가에 따라 점차 상쇄되었습니다. 카드 이용 실적 확대에 따른 영업이익 증가분이 수수료율 인하 충격을 직접적으로 상쇄하고 있으며 이 효과는 수수료율 인하 이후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증폭되는 모습입니다.
둘째, 신용판매 자산 외 비신용판매 자산 관련 수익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결제산업 내 경쟁이 심화되며 신용카드사들은 비신판 자산 규모를 확대하였으며 이에 따라 관련 수익이 증가하며 영업이익 회복에 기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시중 유동성 확대 및 정부의 적극적인 금융지원 정책을 바탕으로 이자 비용률과 대소비용, 대손비용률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신판 이용 실적은 명목 지디피와 연동하여 자연스럽게 증가하는 추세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다음 챕터부터는 이천십구 년 수수료율 인하 이후 카드사 영업이익 변화 과정에서 나타난 특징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이 년 인하의 영향을 추론해보기 위해서 향후 비신용 판매자산 확대 기조가 유지될 것인지, 이자 비용률과 대손 비용률을 포함한 비용률의 추가 하락 가능성이 존재하는지에 대하여 논의, 논의해보고자 합니다. 이천십구 년 조정 이후 신용판매 부분의 운용수익률 저하에 대응하기 위해서 카드사가 취했던 방법들이 향후에도 유효한지에 대한 분석을 통해 향후 수수료율 재산정 이후 카드사 수익성의 대략적인 방향성을 판단해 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사의 주요 비용 항목은 크게 카드 비용, 판관 비용, 이자 비용, 대손 비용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카드 비용에는 모집 비용, 마케팅 비용, 업무제휴 대행 수수료 등이 포함되는데요. 이 가운데 마케팅 비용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부가서비스 비용의 경우 기발급된 카드에 대한 지출성 항목으로 카드 이용 실적 및 카드 자산 규모에 연동하기 때문에 대부, 대규모 감축이 어렵다는 특징을 보입니다. 따라서 카드 비용 감축은 밴 수수료 체계 개편 등이 꾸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 업무 대행 수수료, 디지털 채널 이, 이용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모집 비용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판관 비용률의 경우 인력 조정 및 규모의 경제 효과로 꾸준히 하락하고 있으며 이러한 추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카드 비용률 및 판관 비용률 하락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자 비용률과 대손 비용률은 상승 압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직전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시기인 이천십구 년의 경우 금리 인하 및 유동성 확대가 시작되며 이자 비용 및 대손 비용 부담이 전반적으로 완화되었던 것과 유의미한 차이가 존재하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들어 여전채 수익률 및 신규 발행 카드채의 금리는 이천십구 년 상반기 수준으로 상승하였으며 이에 따라 이자 비용률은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또한 금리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한계차주를 중심으로 연체율 및 대손비용률 저하 가능성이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금리 방향성은 연체율과 양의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 금리 상승 추세가 계속될 경우 카드사의 연체율과 대손비용률은 높아질 가능성이 큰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세와 더불어 카드사 대손비용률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는 다중채무 자산 비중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중채무 자산의 경우 금리 상승으로 인한 원리금 상환 부담 확대에 비교적 취약합니다. 또한 정부의 코로나십구 관련 유동성 지원 조치가 종료된 이후 한계차주를 중심으로 건전성 저하 현실화 가능성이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운용이익률 하락 압력 아래 영업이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용비용을 줄이는 방법도 있지만 운용자산을 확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따라서 카드사는 이익 창출력을 유지하기 위해 취급 자산 규모를 점차 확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결제성 카드자산 외 카드사들이 취급을 확대할 수 있는 자산으로는 대출성 카드자산과 할부금융 및 리스자산이 있습니다. 먼저 대출성 카드자산의 경우 높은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가계대출 규제 강화의 기조에 따라 대출성 카드자산 잔액 성장률 및 운용수익률은 향후 둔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법정 최고금리 인하로 전반적인 대출자산 운용수익률이 낮아진 가운데 카드사들은 대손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고신용차주를 중심으로 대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를 감안할 때 전반적인 운용수익률은 과거 대비 낮아질 것으로 판단합니다. 비카드 자산 측면에서는 할부금융 리스자산의 성장세가 두드러지는 모습입니다. 한편 대출성 카드자산과는 달리 할부금융 리스자산 취급 규모는 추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할부금융 리스자산의 포트폴리오 비중 확대가 영업수익 확보와 자산건전성 유지 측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카드사 외 자동차 금융사업을 영위하는 금융회사는 대부분 캐피탈사로 조달비용 측면에서 카드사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번 챕터의 결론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현재가 다른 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 이하 이후에는 <clears throat> 금리 인하 기조가 이어지면서 이자 및 대손 비용이 절감되는 모습이었으나 금번 조정 이후로는 시중금리가 상승하며 이에 따라 이자 및 대손 비용이 상승할 전망입니다. 다만 이천십구 년과 같이 카드사의 자체적인 카드 비용 및 절, 판관 비용 절감 노력이 바탕이 될 경우 수익성은 회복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향후 비결제성 자산은 대출자산이 아닌 할부금융 및 리스자산을 중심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카드사의 영업이익 규모가 증가한 원인 중 하나는 대출성 자산 및 할부금융 리스자산 취급 확대에 따른 관련 수익 증가였습니다. 다만 대출성 카드자산의 경우 정부의 가계대출 규제 강화 및 카드사의 자체적인 리스크 관리 기조를 감안 시 성장률이 둔화될 전망입니다. 반면 자산의 기대 수익률과 위험을 감안했을 때 오토자산 위주의 할부금융 및 리스자산 확장세는 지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음으로 현재 진행 중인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의 영향을 시나리오 테스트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수료율 인하의 직접적인 효과를 살펴보고 이후 신용카드사의 대응에 대한 완화 정도를 검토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현재 이십이 년부터 적용될 가맹점 수수료율 체계의 세부 항목이 확정되지 않아 규제 변화에 따른 영향을 정확히 추정하는 데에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다만 과거 십육 년, 십구 년과 인하폭이 유사하다는 가정 아래 수익성 변동폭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가맹점 수수료율 체계 조정이 있었던 십육 년, 십구 년의 경우 수수료율 하락폭은 십에서 이십 비피 수준이었습니다. 한편 신용판매 이용 실적의 경우 지디피 및 민간 소비지출 규모와 방향성이 유사합니다. 한국은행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디피 성장률이 삼에서 사 퍼센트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한 바 있으며 이에 연동해 향후 신판 이용 실적 규모는 꾸준히 확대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가맹점 수수료율 하향 조정 및 신판 규모 증가를 제외한 모든 변수가 동일하다는 가정하에서 이천이십이 년 예상되는 카드사 합산 영업이익 저하 규모는 약 오천이백억 원에서 일 점 삼조 원 수준이며 이에 따른 직접적인 알오에이 하락폭은 영 점 사에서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로 추정됩니다. 또한 신용판매 부문의 운용수익률 저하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에는 수익성이 하락하나 이후에는 카드 이용 실적 증가에 힘입어 가맹점 수수료 수익 규모가 회복되고 영업이익 감소 효과 또는 수익성 저하 효과는 점진적으로 희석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카드사 수익성을 결정하는 주요 변수로는 가맹점 수수료율 외 다양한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폭을 십오 비피로 고정하고 카드 비용률, 이자 비용률, 판관 비용률 및 대손 비용률에 대한 추가적인 가정을 통해 시나리오 테스트를 시행하였습니다. 시나리오는 주요 비용률 변수를 기준으로 총 세 개로 구분했습니다. 이를 통해 화-, 영업환경 변화에 따른 신용카드사들의 수익성 저하폭 및 이에 따른 신용등급 변동 가능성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세한 시나리오 테스트 과정은 슬라이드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나리오 일에서는 가맹점 수수료율 하락에 따라 카드사가 카드 비용 및 판관 비용을 감축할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십구 년 가맹점 수수료율 조정 시에도 카드사는 업무제휴 수수료, 모집 비용 등 카드 비용과 판관 비용 효율화를 통해 신용판매 부문 운용 수익률 하향에 대응했습니다. 판관 비용률의 경우 규모의 경제 확보에 따라 꾸준히 감소세를 지속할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한편 이자 비용률 및 대손 비용률은 점진적인 상승을 가정했습니다. 이와 같은 시나리오 하에서 테스트한 결과 이천이십이 년 신용카드사 합산 영업이익은 약 오천칠백억 원 감소하며 알오에이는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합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카드 이용액 증가 및 비용 효율화를 기반으로 이익 규모 및 수익성이 점진적으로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 년간의 평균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은 십구 년 이십일 년 평균 이 점 칠조 원, 그리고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평균 삼조 원으로 약 삼천억 원 증가하며 알오에이는 십구 년에서 이십일 년 평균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 평균 일 점 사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하는 데 그칩니다.
이러한 시나리오 테스트 결과값을 고려할 때 카드사의 자체적인 카드 비용 및 판관 비용률 개선이 동반될 경우 가맹점 수수료율 저하 및 금리 상승에 따른 수익성 저하 효과는 일정 부분 상쇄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경제활동 정상화에 따른 부가서비스 비용 증가, 시장 경쟁 심화에 따른 모집 비용 지출 확대, 업무 제휴 수수료 조정 실패 등을 반영해 시나리오 일 대비 카드 비용률 및 판관 비용률 개선폭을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게 가정한 시나리오 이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신용카드 사합산 영업이익은 약 일조 원 감소하며 알오에이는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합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 결과값의 주요한 차이점 중 하나는 알오에이의 회복 여부입니다. 시나리오 일에서는 이십삼 년 이후 점진적인 수익성 개선이 예상되나 시나리오 이에서는 알오에이가 추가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금리 상승으로 예상되는 조달 및 대손 비용 증가 효과를 시나리오 이의 카드 비용 및 판관 비용 감축 수준으로 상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시나리오 삼에서는 최근 기준금리 인상 및 감독당국의 가계대출 규제 강화를 반영해 시나리오 일 대비 큰 폭의 금리 상승 및 연체율 상승을 가정했습니다. 시나리오 일 대비 이자 비용률 및 대손 비용률 상승폭을 두 배 높게 가정한 시나리오 삼의 경우 이십이 년 신용카드 사합산 영업이익은 약 구천육백억 원 감소하며 알오에이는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합니다. 또한 이 시나리오 아래에서는 카드 이용 실적 증가의 효과가 수수료 인하 효과를 충분히 완화하지 못하는 가운데 조달 비용과 대손 비용이 증가하면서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 평균 카드 사합산 알오에이는 역시 직전 평, 삼 개년 평균 대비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합니다. 시나리오 테스트 결과에서 도출된 결론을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체적인 비용 감축 여부에 따라 수수료율 저하 및 금리 상승 효과는 일정 부분 상쇄 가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복합 충격을 반영한 기본 가정인 시나리오 일에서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 저하폭은 약 오천칠백억 원으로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만을 반영한 단순 가정 아래 충격폭인 약 구천이백억 원보다 낮습니다. 또한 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카드 이용액 증가 및 비용 효율화를 기반으로 이익 규모 및 수익률이 점진적으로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현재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와 관련된 세부 내용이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시나리오 테스트에서 사용한 가정인 십오 비피보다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폭이 큰 수준으로 결정된 경우 업계 전체의 영업이익 규모 및 수익성은 시나리오 추정치 대비 저하될 것입니다. 만일 이천십구 년과 유사한 수준의 수수료율 인하폭이 이십 비피가 결정될 경우 추가적인 영업이익 감소폭은 연간 약 사천억 원이며 이에 따른 추가적인 알오에이 하락폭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수준입니다. 이러한 경우 수익성 방어를 위한 카드사의 비용 절감 부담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시나리오 테스트에서 도출된 두 번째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장 점유율 확보를 위한 비용 경쟁, 시장금리 상승이 동반될 경우 수익성 저하 수준은 가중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시장 점유율 확보를 위한 마케팅 비용 증가 및 경제활동 정상화에 따른 부가서비스 비용 부담 등으로 인해 카드 비용이 상승하거나 거시경제 환경 변화에 따라 카드채 발행금리 상승 및 연체율 저하폭이 예상 대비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시나리오 이, 삼에서 영업이익 저하폭이 각각 약 일조 원, 구천육백억 원으로 단순 가정 결과인 구천이백억 원 대비 커진 것에서 확인할 수 있듯 수익성 저하 수준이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또한 장기 수익성이 개선되지 못하고 구조적으로 하락하며 신용등급 결정, 요소등급 하향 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용평가 주요 모니터링 포인트를 포함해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용 절감을 통한 대응 능력 측면에서 은행계 카드사의 카드 비용률은 전업계 카드사 대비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은행계 카드사의 경우 은행을 중심으로 견고한 고객 기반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 구조 및 고객 기반의 차이를 고려할 때 은행계 카드사가 카드 비용률 등 비용률 개선을 통한 대응 측면에서 다소 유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카드 비용 관련 정책과 카드 이용 실적 시장 점유율 전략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카드회사 입장에서 점유율 확대 또는 비용 절감 두 가지 중 우선순위 선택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그동안의 추이를 보면 전업계 카드사의 경우 그동안 점유율 확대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이후 회사별 전략적 선택 방향과 그 영향에 대해서는 단언할 수 없기 때문에 나이스 신용평가는 향후 회사별 카드 비용을 중심으로 한 비용 절감 전략과 시장 점유율 전략의 차이 및 그 영향을 복합적으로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조달 비용의 경우 전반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나 신용등급별로 상승폭은 다소간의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전채 스프레드는 금리 상승기에 더욱 확대되며 신용등급이 열위한 채권의 스프레드 확대폭이 상대적으로 크다는 특징을 보입니다. 다만 신용카드사의 경우 모두 더블 에이 마이너스 이상의 신용등급을 보유하고 있어 여전채 중에서는 상위권의 지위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상승기에 스프레드 확대에 따른 영향은 다른 여전사 대비 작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신용카드사만을 놓고 비교해보면 자기자본 및 총채권 규모가 사업 및 재무 경쟁력으로 이어지는 신용카드업의 특성상 영업규모 기준 대형 카드사의 신용등급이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금리 상승의 영향에 대한 대응 능력은 대형 상위 카드사가 우위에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나이스 신용평가는 향후 전반적인 여전채 스프레드 수준 및 신용등급별 스프레드 확대 여부를 중점적으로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이제까지 이천십구 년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 이후 신용카드사의 영업 환경 변화 및 수익성 추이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이를 바탕으로 가맹점 수수료율이 과거와 유사한 수준으로 인하한다는 가정 아래 수익성에 미치는 영향을 시나리오 테스트를 통하여 분석해 보았습니다. 분석 결과를 종합하면 가맹점 수수료율 하향 조정에 따라 신용카드사의 수익성은 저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십구 년과 달리 최근 시장금리가 상승하고 있어 대손 및 이자 비용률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은 점은 향후 수익성에 있어 주요 하방 요인 중 하나입니다. 다만 민간 소비 활성화에 따른 카드 이용 실적 증가, 카드 대출 및 할부금융 리스 영업 확대로 취급자산이 증가하거나 카드사의 자체적인 카드 비용 및 판관 비용 효율화가 동반될 경우 수익성 저하폭은 완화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따라서 나이스 신용평가는 향후 구체적인 가맹점 수수료율 조정 방안, 비용 절감 및 시장 점유율 관련 신용카드사별 영업전략, 국내외 실물경기 추이 및 정부 정책 변동에 따른 수익성 저하 가능성 등의 요인을 면밀히 모니터링해 신용등급 결정 과정에서 발-, 반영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및 질문은 유튜브 로그인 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실시간 질문에 앞서 사전에 접수된 질문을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카드사의 자동차 금융자산 취급 확대가 카드사 자산 건전성에 미칠 영향은 어떠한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신용카드사가 취급하고 있는 자동차 금융자산은 대부분 신차금융자산으로 자산건전성이 우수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말 기준 신용카드 칠사 합산 기준 자동차 금융자산 잔액 중 구십사 퍼센트가 신차금융자산으로 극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신차금융자산은 중고차 금융자산, 카드론, 현금서비스 채권 등 여타 비신판자산 대비 자산건전성이 우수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자동차 금융자산 확대로 인해 카드사 자산건전성이 저하될 가능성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다만 신차금융시장 포화 및 수익성 제고 목적으로 중고차 금융자산 등 자산건전성이 상대적으로 여리한 자산의 편입 비중이 높아질 경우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의 위험 수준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최근 가계대출 규제 강화에 따라 신용카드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답변 요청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기준 신용카드 칠사 합산 기준 대출성 카드 이용 실적은 오십일 점 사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높은 증가폭으로 부동산, 주식 등 자산가격 상승 추세가 이어지며 전반적인 대출 수요가 견조하게 유지된 가운데 은행권 대출 규제 강화에 따라 상대적으로 약한 규제가 적용되는 비은행권으로 일부 수요가 이동한 것이 주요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가계대출 규제 강화에 따라 향후 신용카드사의 대출성 카드자산, 즉 카드론 현금 서비스의 증가세는 둔화될 전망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후 카드론 등 대출성 카드자산이 차주별 디에스알 산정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또한 은행을 중심으로 가계부채 총량 규제 등이 강화되고 있는 추세이며 이를 감안할 때 카드사를 비롯한 제이 금융권의 신규 대출 취급 한도 역시 축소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합니다.
카드사에 대해 사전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대환대출 플랫폼 등 핀테크 산업 성장으로 신용카드사의 사업 안정성 측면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답변 바랍니다.
대환대출 플랫폼은 하나의 플랫폼을 통해 복수의 금융회사 대출 상품을 비교하고 비대면 대환대출이 가능하도록 한 시스템입니다. 금융위원회의 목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인프라 구축 및 은행권 서비스를 개시하고 동년 십이월에는 카드사를 비롯한 제이 금융권 편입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플랫폼 구축에 대한 재검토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환대출 플랫폼과 관련한 세부 사항이 확정되어 있지 않으나 원안과 유사한 수준의 시스템 구축이 완성될 경우 이는 카드사의 사업 안정성 측면에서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출성 카드 자산을 주로 사용하는 차주층은 중신용자이며 중신용자 대출 시장에서 카드사를 비롯한 여전사의 점유율은 약 삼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최근 저축은행의 점유율이 중금리 대출 중심의 자산 성장을 통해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전문은행이 중저신용자 대상 신용대출 비중을 이천이십 년 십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삼 년 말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할 목표임을 감안할 때 향후 인터넷 전문은행은 신용카드사에 있어 중신용자 대출 시장 내 주요 경쟁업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저축은행, 인터넷 전문은행 등 중신용자 대출 시장 내 복수의 경쟁업권이 존재하는 가운데 대환대출 플랫폼 출범은 시장 경쟁 강도를 더욱 심화시키는 촉매제로 적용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또한 경쟁력 확보를 위해 금리를 인하할 경우 이는 대출자산 운용수익률 저하로 이어져 전반적인 수익성 저하를 불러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채팅창으로 보내주신 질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신용카드 쪽 질문인 것 같습니다. 임현기님의 질문입니다. 원가는 몰라도 수익을 기반해 회사 재정을 보면 알, 대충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김서연 연구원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발표자료 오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적극, 적격 비용을 구성하는 주요 비용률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감안해 저희는 연말 약 십에서 이십 비피 수준의 수수료율 인하 가능성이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